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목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삼십 장. 어둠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찬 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삼백삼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어둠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찬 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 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둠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둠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진눈에 비낀 곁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할렐루야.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이십이 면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지혜로운 청지기가 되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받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네가 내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을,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 마리니이다. 이르되 네가 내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백석이니이다. 이르되 네가 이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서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함께 읽습니다. 집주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아, 이탈리아의 중세한 이탈리아에서 있었던 일화라고 합니다. 한 성의 영주가 그날따라서 이제 잠이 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 아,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좀 일찍 일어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잠을 깰 겸해서 산책을 하는데 아, 자신의 정원을 산책하다가 정원 한 중간에서 아직 해가 뜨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일어나서 정원을 꾸미고 있는 한 정원사를 만나게 돼요. 깜짝 놀라서 이렇게 묻습니다. 여보게, 이렇게 일찍 나와서 일한다고 임금을 더 주지는 않을 텐데 대체 왜 이런 고생을 하고 있는 건가? 그러자 그 청년 정원사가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영주님, 저는 이 정원이 제 정원인 것처럼 사랑스럽습니다. 이 정원을 가꾸는 것이 저희의 기쁨이기 때문에 이 일은 제가 받는 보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영주는 이 청년의 말에 감동을 받게 돼요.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이, 영, 이 청년이 성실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미술에도 남다른 재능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서 이제 그의 후원자가 되어서 미술 공부를 시키게 됩니다. 후에 이 청년이 중세 최고의 화가 중 한 사람이 되는데 그 이름이 바로 미켈란젤로였다는 겁니다. 제가 왜 아침부터 이런 미술 이야기를 하냐면요, 여러분, 주인으로부터 대신 맡아서 잘 지키고 관리하는 사람을 우리 한 단어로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청지기라고 말을 합니다. 성경에는 그런 자신의 소임을 정말 잘해서 주인의 자랑이 되는 청지기를 가리켜서 지혜로운 청지기 혹은 선한 청지기라고 말을 하고, 또 반대로 자신의 소임을 다하지 않아서 주인의 책망을 받는 그런 청지기를 가리켜서 불의한 청지기, 특별히 악한 청지기라고 말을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야기가 바로 이 후자, 불의한 청지기 또는 옳지 않은 청지기의 비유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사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성경에서 그 해석이 가장 까다로운 본문 중에 하나예요. 이 불의한 청지기, 본문에는 옳지 않은 청지기라고 나오고 있는데 이 청지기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이유는 분명히 한 행동은 불의한데 예수님이 그 불의한 행동 가운데 한 부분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거든요. 칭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한 이유를 찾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인데 그게 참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 원고를 하다 보니까 이 원고 속에 점점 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아, 오늘은 좀 결론부터 얘기를 하고 그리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본문 갖고 설교하면서 이 본문 속에 등장하고 있는 이 이야기의 스토리가 왜 이렇게 전개될 수밖에 없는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 기회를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결론에 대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미리 말씀을 드리건대 이 불의한 청지기는 예수님께서 이 불의한 청지기 자체를 칭찬하고 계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는 청지기는 불의한 사람입니다. 그것도 한 번 불의한 게 아니라 반복해서 옳지 않은 태도를 보였고 또 반복해서 불법이 불법을 덮는 그런 행동을 저지른 사람이에요. 일 절 말씀 같이 볼까요? 일 절입니다. 시작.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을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아멘. 여러분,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렸다라고 말했을 때 이 들렸다라는 표현이요, 반복해서 들렸다라는 겁니다. 한 번 불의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지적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문제를 일삼는 게 아니라 반복하기 때문에 그 반복에 대해서 주인이 듣게 되고 그 들은 얘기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얘기하려면 고대 그리스 문화에서 이 청지기가 어떤 존재로 평가받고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당시 사람들은 알았어요. 청지기라는 말은 딱 듣는 순간, 아, 이 사람은 뭔가 뒤가 꿍꿍하고 부정직하고 속임수를 잘 쓰고 또 물욕, 물욕이 강한 가득한 존재구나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를 듣고 있는 게 제자들이거든요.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이 불의한 청지기라는 이 표현, 옳지 않은 청지기, 이 청지기 얘기가 진행되는 과정 가운데서 뭐 놀라지도 않았어요. 왜냐하면 원래 청지기는 그런 사람들이었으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요, 그가 해고를 받고 나서도 그런 불법을 멈추지 않았다는 겁니다. 마치 주인 행세를 하면서 다른 빚진 사람들의 빚을 자기 마음대로 탕감해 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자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결코 이 불의한 청지기의 불의한 행동 그 자체를 칭찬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주님은 오늘 이 비유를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기를 원하시는가? 첫 번째로 주인은, 주님은 이 주인의 자비로움을 드러낸 청지기의 자세, 주인의 자비로움을 드러낸 청지기의 자세를 칭찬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 절부터 칠 절을 보면 이제 청지기가 불법을 덮기 위해 또 다른 불법을 저지르는 게 보이는데 주인의 빚진 이 사람들을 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주인에게 얼마를 빚졌냐라고 물으면서 일일이 불러내게 되는데 한 사람이 이렇게 대답을 해요. 저는 기름 백말을 빚졌습니다. 그러니까 백말 중에서 절반을 깎아줍니다. 또 한 사람이 저는 밀 백 석을 빚졌습니다 라고 말을 하자 이십 퍼센트를 깎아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에 이 감람류에서 나오는 이 백말이라는 게요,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감람나무 백오십 그루에서 얻을 수 있는 기름의 정도라는 거죠. 거기서 거기서 그러니까 뭐 절반을 깎아줬으니까 이게 그 당시의 돈으로 계산해 보면 오백에서 육백 데나리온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오백에서 육백 정도면요, 노동자가 보통 일 년 육, 칠 개월 정도를 일해야만 받을 수 있는 돈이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 밀 백석이라는 것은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여러분, 십이만 평이 어느 정도 되는 겁니까? 십이만 평. 어마어마하게 큰 거죠. 근데 십이만 평에서 얻을 수 있는 게 밀 백석인데 그 중에 이십 퍼센트를 깎아주면요, 이것도 환산해 보면 보통 오백에서 육백 데나리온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노동자 일 년 육, 칠 개월 정도의 품삯으로 대신 갚아준 겁니다. 한마디로 자격도 없는 이 청지기가 어마어마한 돈을 자기 마음대로 탕감해 준 것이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탕감한 불법 행위에 대해서 주님의 평가, 주인의 평가가 어떠냐면 팔 절을 보세요. 팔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라. 아멘. 여러분, 주님은 칭찬하고 있어요. 왜요? 청지기가 한 이 행동이 불법이기는 하지만 궁극적으로 따지고 가-, 돌아보면 결국에는 어떤 결과를 가져왔냐면 주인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너무나도 자비로운 사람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게 해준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빚을 졌는데 그 빚을 주인이 탕감해 줬다? 이 소문이 돌고 돌아, 돌아온다고 한다면 도리어 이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빚지고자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을 겁니다. 심지어 주인 역시도 자기가 그런 칭찬을 받고 있는데 탕감해 준 사람들을 다시 불러서 이 하인이, 이 청지기가 잘못 탕감해 줬기 때문에 다시 갚으라고 어떻게 말할 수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자면 지금 이 청지기는 그 탕감을 주인의 이름으로 행세함으로 인해서 채무자들로 하여금 하나같이 관대함을 베푼 주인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시대에 있는 이 사람, 이 청지기가 보여준 예수님이 칭찬하고 있는 칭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의 요지는 이거죠. 세상의 불의한 청지기도 이렇게 주인의 자비로운 마음, 이 풍성한 마음을 드러낼 줄 아는데 제자들인 너희는 왜 주님의 이, 자, 이 자비로운 마음, 하나님 아버지의 이 자비로운 마음을 드러낼 줄 모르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그런 면에서 세상 사람들이 빛의 아들들, 바꿔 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이거든요. 그 제자들보다 훨씬 더 지혜롭다는 말을 하면서 너희도 그 지혜를 배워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이 되어야 하냐면, 여러분 우리는 걸어다니는 동부교회가 돼야 되죠. 근데 걸어다니는 동부교회 성도들은 어떤 성도가 돼야 할까요? 걸어다니는 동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보여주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걸어나가는 현장마다 아, 저 사람을 보니까 내가 예수님 믿고 싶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 싶다고 말할 때 우리가 논리적으로 뭐 복음을 전하고 논리적으로 설명한다고 그 사람들이 예수님 믿게 되는 줄 아십니까? 아니에요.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이 드러나야 돼요. 하나님의 풍성하심이 드러나야 돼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야, 저 사람은 진짜 하나님 믿을 만한 사람이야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이 용서하심, 풍성하심, 그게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비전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제가요, 예전에 청년 시절에 한참 이 알바하고 막 이럴 때요, 교회의 어떤 누님 한 분이 저한테 한번 여기를 한번 같이 가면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저를 유혹을 하는 거예요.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뭔지. 근데 이 누나가 밥도 사주겠다고 하고 너무 간절히 원하니까 제가 따라갔습니다. 따라갔는데 이 교회 예배당만한 크기에 저 같은 젊은이들이 아주 좋은 양복들이 입고 쫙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만 양복이 아니라 이 캐주얼복 같은 거 입고 앉아 있는 거죠. 근데 앞에 있는 사람이 막 설명을 시작하는데 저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 그 현장이 어떤 현장인지. 근데도 점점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자기가 얼마를 벌었고 얼마를 벌었고 이러면서 여러분들도 저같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니까 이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근데 제가 듣다가 듣다가 아, 도저히 못 듣게, 못 들어주겠는 거예요. 제가 뻔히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나가겠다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집약적으로 다 막는 겁니다. 그러면서 조금만 더 들어보라고, 조금만 더 들어보라고. 근데 제가 조금 더 들어봤으면 어쩌면 넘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집에 옥장판 이렇게 쌓여 있을 수도 있는데 그게 뭐냐면 다단계 그 사업을 하는 데였거든요. 그 당시는 청년들에게 막 그런 것들을 막 이렇게 시켜서 그런 일들을 했잖아요. 근데 제가 그 현장에서 뭘 느꼈냐면, 야, 여기 왜 청년들이 열광할까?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비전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사업 중에서 가장 무서운 사업이 뭐냐면 비전 사업입니다. 진짜 실제로 그렇게 이루어지는 게 보이니까. 물론 소수이긴 하지만 교회가 가져야 되는 게 뭐냐면요, 비전입니다. 그 비전은 우리가 갖고 있는 것보다 더 풍성해야 돼요. 내가 살고 있는 것보다 더 풍성한 비전이 보여지기만 한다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게 된다는 거죠.
세상의 사람들도, 이 세상의 사람들도 빛의 아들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제자들은 우리들보다도 훨씬 더 비전의 사람들이고 비전을 쫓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의 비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그분의 넘치는 사랑과 그분이 부어주시는 넘치는 은혜, 풍성한 은혜를 보여줄 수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기억하세요. 나는 걸어다니는 동부교회다. 걸어다니는 동부교회로서 늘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풍성한 사랑과 풍성한 은혜를 전달할 수 있는, 보여줄 수 있는 비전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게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 말씀하고 계신 거는 재물 사용에 대한 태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재물 사용에 있어서 지극히 작은 것에 대한 태도가 결국 큰 것을 소유할 자격이 있는지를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십 절 말씀 보세요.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서 불의하니라. 아멘. 여러분, 역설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악한 세대를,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어져 있는 모든 재물들, 모든 이런 달란트들, 이것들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참된 것, 즉 하나님 나라에 속한 것들을 받을 기회가 결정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현재 주어져 있는 지극히 작은 것에 대한 충성, 이걸 하지 않으면 장래에 하나님 나라의 그 어떤 것도 우리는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불의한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필요한 자세가 뭘까요? 충성이라는 겁니다. 오늘 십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 충성이라는 단어가 네 번이나 걸쳐 나오고 있거든요. 이 충성이 뭐예요? 신실한 태도, 일관된 태도로 주님을 섬기고 있느냐? 그게 바로 충성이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든 아니면 우리가 주님 나라에 가든 아니면 매 순간마다 주님이 우리의 삶에 하고 계신 게 뭐냐면 계수이거든요. 근데 이 계수하심에 있어서의 늘 판단의 기준은 오직 충성스러운 청지기로 살았는가? 바로 거기에 주님이 계산하시는 그 계수의 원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경에 정말 대단한 두 사람이 있어요. 늘 주님이 계수하시더라도 당당한 사람. 욥을 보세요. 욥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이잖아요. 바울은 뭐라고 말을 합니까? 만물이 주에게로부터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이잖아요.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충성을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까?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주님은 충성스러운 지혜로운 청지기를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충성스러운 사람이 되어야 돼요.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할 때에 주님은 우리를 청지기로 부르셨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를 청지기로 부르셨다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의 제자들은 다 청지기라는 거예요. 모든 성도들은 다 청지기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무한한 은혜로우심을 드러내는 신실한 청지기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신실한 일관된 태도로 주님을 섬기는 그런 충실한 충성스러운 청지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귀한 결단으로 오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오늘 하루 종일 여러분들을 충성스러운 청지기로 마음껏 사용하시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충성스러운 청지기로 불러주셨사오니 하나님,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무한한 은혜로우심을 드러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신실한 일관된 태도로 충성스럽게 주님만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만물이 주에게로부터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욥과 바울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 오늘 하루 마음껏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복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